오늘 이제 삼십일 강 구의 방정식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구가 뭔지 알아야 되겠죠. 이제 공간상, 좌표 평면상에서는 원이었었죠. 한 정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일정한 거리에 있는 점들의 모임. 구는 뭐냐면 공간상에서 한 점으로부터 일정한 거리에 있는 한 정점으로부터 일정한 거리에 있습니다. 거리에 있는 점의 집합을 구의 방정식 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어, 점 A, A라는 점이 A, B, C입니다. 이놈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R인 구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냐면요. 먼저 뭐 결론만 이야기를 한다면 이렇게 되겠죠. 음, 땡땡땡 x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z 마이너스 c의 제곱은 r의 제곱이 됩니다. 이유는 간단하죠. 뭐 이건 제, 아, 이거 쓰라 하면 내가 진짜 가슴이 아파 버려요. 뭐 이러면 되겠죠. P라는 점을 이렇게 놓는 거야. x, y, z로 놓는 거지. 이렇게. 그리고 피에이 길이. 이게 뭐가 되면 되는 거야. 이게 r이 되면 되는 거야. 피에이 길이라는 것은 이거잖아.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에 의한다면 루트 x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z 마이너스 c의 제곱. 여기까지만 쓰면 이게, 이게 구야? 아니라니까. 이거. 이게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해야 될 것은 이것은 구가 아니에요. 구의 방정식이라는 것은 등호를 는 아래 반지름이 있어야 되잖아. 그거랑 같은 뭐가 있어야 되는 이건 지금 아니라 이건 뭘 이야기하는 거야? x, p라는 점이랑 x, y, z랑 a, b, c 사이 거리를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렇지. 요 놈이 r이 되니까 땡땡땡 끝난 거야. 음, 제곱해 주면 이건 나오잖아. 뭐 더 이상 말 필요도 말 필요 없어. 없어. 그죠? 자, 그 다음에 원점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인 구인 r인 반지름이 r인 구의 방정식 어떻게 될까요? 당근이죠. a, b, c가 영만 되면 되는 거니까 당연히 결론만 씁니다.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z의 제곱은 r의 제곱이라는 이런 구의 방정식이 된다는 사실 기억을 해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구의 방정식의 일반형입니다. 아마 이제 구의 방정식이 위에서 있는 이 구를 어, 전개를 시켜주면 어떤 꼴이 나오냐면 일반형 이런 꼴이 되는데요. 먼저 결론 여기다 쓸게요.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z의 제곱에다가 x, y, z에 관한 이 차식이 나와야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ax 플러스 by 플러스 플러스 cz 플러스 d는 영이라는 이런 식이 구의 방정식의 일반형이 되겠습니다. 이건 어떻게 얻어지는 거냐면요. 이거 전개하면 돼요. 이거. 요놈을 전개해서 정리를 해주면 주어진 이거 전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죠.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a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이비와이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z의 제곱 마이너스 이씨제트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R의 제곱은 영이 이렇게 될 것 같고요. 이때 A라는 점을 뭘로 놓으면 되냐면 마이너스 이에이로 놓으면 되고, B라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비가 되고요. C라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씨가 되면 되는 거고, D는, D를 뭘로 놓으면 될까? 그렇지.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R의 제곱으로 놓으면 된다는 얘기죠. 아우, 또 잘 안 보일라겠어. 어, 섬찟했어요. 자, 그래서 이런 그대로 이제 대입을 시켜주면 위에 이런 일반항이 나온다는 이야기 되겠죠. 됐습니까? 네, 됐습니다. 여기까지는 가장 기본적인 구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좌표축에 접하는 구 한번 봐볼까요? 여러분들, 어, 주위에 뭐가 있으면, 농구공이 있으면, 자, 그 농구공이나 축구공은요, 어, 좌표축이나 또는 어, 좌표 평면에 접하는, 예, 한번 여러분들 한번 직접 한번 뭐라고 해야 되지? 표현을 한번 해보세요. 표현을 한 게 아니라 한번 직접 한번 대보시고 한번, 어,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어떤 구가 된다는 사실을 아마 알 수 있을 거예요. 좌표축에 접하는 구는 이렇게 된대요. 엑스 마이너스 에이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비제곱 플러스 제트 마이너스 씨. 이때 에이비씨는 다 같아야 돼. 어, 같으면서 반지름이 얼마가 되는지 이제 그게 더 중요한 거라고. 그걸 알아야 되거든. 그게 이제 반지름이 루트 이에이가 돼요. 그래서 이에이의 제곱이라는 이런 구가 된답니다. 왜 이렇게 될까요? 그래서 어, 경쾌한 소리가 들렸죠? <laughs> 삼 학년은 쉬는 시간입니다. 자, 오케이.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구를 이렇게. 자, X축, Y축, Z축이 접합니다. 이 접하는 X축 접하는 점을 A 다시, Y축에 접하는 B 다시, 그 다음에 Z축에 접하는 점을 C 다시로 놓고요. 구의 중심을 이렇게 A, B, 아, 이놈으로 놨어. 그러면 당연히 여기서까지 길이가 A가 될 것이고, 이놈은 B가 될 것이고, C가 되겠죠. P점의 좌표가 A, B, C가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 되겠죠. 그러면 내가 이제 알아야 되는 것이 여기서 요, 요 이게 구의 중심이었단 말이야. 피에이 다시랑 피비 다시랑 피씨 다시가 지금 같다고 다. 어? 그래? 같으면 피에이 다시는 요 A 다시라는 점의 좌표가 얼마가 되는 겁니까? A, 영, 영이 되는 것이죠. B 다시는 영, B, 영이 이렇게 돼요. C 다시는 어떻게 돼요? 아, C 다시 여기 있습니다. C 다시는 영, 영, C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피에이 다시의 길이를 구해주면 이렇게 되겠죠. 어, 이제 이것 임으로 이게 성립한다는 이야기죠. 피에이 다시의 길이의 제곱이랑 피비 다시의 길이의 제곱이랑 피씨 다시의 길이의 제곱이 서로 다 같은 거예요. 됐나요? 그러면 직접 구합시다. P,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에 대입해주면 아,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나온대요. 이렇게. 이거랑 A제곱 플러스 C의 제곱이랑 같네요. 이렇게. 그 다음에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랑 같습니다.
이렇게. 이거 됐습니까? 근데 뭐라고? A랑 B랑 C랑 같다고요. A, B, C가 같아. A, B, C가. A랑 아이고 이다. 근데 A랑 B랑 C랑 같아. 이렇게. 그러면 반지름 R은 어, 이거 또 mistake 했으니까 살짝 지워주겠습니다. 이렇게. 자, 반지름 R은 뭔 길이랑 같습니까? 반지름 R은 요놈은 우리 피에이 대시의 길이랑 같잖아. 이렇게. 됐습니까? 요놈이 같기 때문에 지금, 지금 B의 제곱이랑 C의 제곱 사라지면 A제곱이랑 B제곱 같은 게 에이비씨가 같아버리는 거야. 제가 말을 좀 잘, 잘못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겁니다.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이랑 A제곱 플러스 C의 제곱이 같으니까 C의 제곱, C제곱 사라지고 A제곱이랑 B제곱 같으니까 A랑 B랑 같은 거야. 그죠? 그래서 똑같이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A제곱, A제곱 사라지니까 B제곱이랑 C제곱 같아. B랑 C랑 같죠. 부호가 달, 반대쪽에 있으면 다를 수도 있는데 지금 제가 한 것은 X, Y, Z가 다 양의 방향에서 접할 때를 생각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반지름 R은 얼마가 되냐면 이렇게 돼줘야 되잖아요. 얼마? 루트 B제곱 플러스 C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써도 되겠죠. 루트 얼마? A제곱 플러스 A제곱이 되겠죠. B제곱, B제곱 쓸까 이렇게? 어, 똑같은 거니까 루트 이에이 제곱이 되니까 루트 이에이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따라서 이런 원이 되, 이런 구가 되겠죠. 엑스 마이너스 에이제곱 플러스 정확히 이제 A, B, A 대신 B 대신 A 쓰고 C 대신 A 써도 됩니다. 그래서 반지름이 얼마가 루트 이에이가 된다는 것을 조금 생각을 해주란 이야기예요. 아셨죠? 자, 이제 세 번, 다섯 번째 좌표 평면에 접하는 구입니다. 좌표 평면에 접하는 구는 엑스 마이너스 R, 지금 여러분 딱 농구공이나 축구공 갖고 그 교실 구석 있죠? 자, 보십니까? 구석? 좌표 평면, 좌표 평면 보이죠? 엑스와이 평면, 와이제트 평면, 제트와이 평면 다 보이죠? 거기다 딱 공을 쭉 박아봐. 그러면, 아, 아마 공의 구의 중심으로부터 거리까지, 평면까지 거리가 다 여기서까지 길이 같겠죠. 당연히 접하니까 여기서까지도 길이 같고 여기 다 같을 거란 말이에요. 아, 그러면 구의 중심이 얼마가 된다는 거. 반지름 R이랑 같, 지금 이놈이랑 이놈이랑 같잖아. 여기서까지가 지금 X인데 이놈 X, 이거 Y, 이거 Z잖아. 아, R, R, R이 돼버린다니까요. 이렇게. 그러면 반지름도 얼마가 될까? 뭐 당연히 R이 돼야 된다. 이렇게. 간단하게 됐습니까? 점의 좌표가, 구의 중심의 좌표가 R, R, R이 되고, 그러면 구의 중심의 반지름은 여기서부터까지 길이니까 이게 지금 R 아닙니까? R. 이렇게. 그래서 좌표 평면에 접하는 구는 엑스 마이너스 에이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알의 제곱은 플러스 제트 마이너스 알의 제곱은 R의 제곱이라는 이런 구가 된다는 사실 알 수가 있어요. 원이랑 웬만한 성질을 다 똑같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많은 성질이 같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가 배우고 있는 것 중에서는 거의 대부분 다 어, 비슷한 것들이 많기 때문에 원의 내용들을 정확히 좀 기억을 해주시면 문제 푸는데 훨씬 더 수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